3분 촬영하기 위해서 320km를 달려왔습니다. 예, 좋아요, 좋아. 예. 독도는 우리 땅 좋습니다. 예. 동작이 얼마나 빠른지. 와, 엄청나게 동작 빨라. 오호. 물기 위해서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. 와, 했을 때부터 여기를 와봤기 때문에 여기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리 가시다 가니까 자기 뜻대로 <laughs> 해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혼자 이제 누구 <laughs> 원망이도 안 되고 혼자 이것을 영상을 해야 되는 <laughs> 수뿐이 없지요. 누구 탓을 안 되지요. 사람은 자기 스스로 살아가야지 누구 원망을 해도 원망하는 사람이 불행해지니까 그 정도는 알 수 있는 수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잡는 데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, 있군요. 두 마리가, 한 마리가 입을 풀고, 아이고 무는데, 아이고 아프, 아이고 무서워요. 아이고 보고, 아이고 저기 우를 밀었는데 엄청나게 아픕니다. 아이고 이거 놓지 않아요. 물고. 아이고 더 무는데요. 어우, 꽉 물었어요. 여의치 않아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터는 방법뿐이 없는 것 같아요. 탁 털어버리는 거. 손으로 장갑을 벗어버릴까요? 아, 너무 아파요. 아, 놓았네요. 한쪽으로 카메라를 잡고 한쪽으로 개를 잡으려고 하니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아, 동행이 있는데 사람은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니까요. 와, 좀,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사람을 따라와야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살아버리니까 그게 맞는 거지만은 어려움이 많군요. 혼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니 엄청나게 어려워요. 큰 중생들은 욕심 때문에 개가 죽는다는 거 보지 못하지요.